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우리 또 성경 공부 시작할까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좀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부터 해야 되는데 십이 절 조금 더 공부하고 그리고 십사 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제가 다시 읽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Yet to all who received him, to those who believed in his name, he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그랬습니다. 여기서 uh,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는데 이 권세란 말을 영어로 좀 더 close enough, 가깝게 접근하자면 privilege, 특권이 됩니다. 특권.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게 되는 특권이 있다는 것이죠. 이번에 그 특권, 이 권세 때문에 제가 십이 절을 조금 더 어, 설명을 하죠, 하려고 합니다. 예화 하나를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사람이 유람선 타고 싶어가지고 돈을 열심히 모았어요. 돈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이 유람선을 타게 되었습니다. 이 배에, 그러니까 유람선은 이 특히 음식이 좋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밖에 나갈 수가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는 배 안에서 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배 안에서 밖에 못 나가고. 그래서 이 유람선은 특별히 음식을 아주 어, 잘한다고 제가 들었는데 이 사람은 유람선을 타고 난 다음에 매일같이 이 그 음식 먹을 때 이 뷔페가 나오잖아요. 얼마나 맛있겠어요. 디저트까지 막. 근데 이 사람은 아무것도 손을 대지 않고 저 구석에 가갖고 비스켓 몇 개를 이제 주섬주섬 먹고. 그래서 거기 유람선의 그 선장이 그 사람을 보면서 좀 의아한 거죠. 아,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이 마, 맛있는 음식들을 먹지를 않고 저렇게 비스켓 몇 개를 저 구석에서 먹을까. 그래서 이제 궁금해서 나중에 이 사람이 이제 내릴 때 물어본 거죠. 아, 선장이, 어, 손님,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왜 그대는 저렇게 좋은 음식을 먹지 않고 그렇게 구석에서 어, 비스켓 몇 개만 먹고 그러셨습니까? 그러니까 그 손님이 뭐라 하냐면 제가요 이 유람선 너무너무 타고 싶어가지고 돈을 열심히 모았습니다. 그래갖고 유람선 티켓을 탔, 샀는데 이 밥값은 제가 준비를 못 해가지고 그래서 어, 식사 때는 밥은 못 먹고 어, 이렇게 유람선만 타고 이제 내리게 되었다. 그러니까 선장이 뭐라 그랬겠어요? 아유 손님, 그 유람선 그 티켓 값 안에 모든 음식 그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좀 이렇게 여러, 어, 사랑하는 그대여, 그 뜨아한 그런 예화 같지만 이거를 제가 왜 이야기하고 싶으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요, 누릴 수 있는 특권이 너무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내가 죽으면 천당 간다, 아, 이런 차원, 그 티켓, 천당 가는 티켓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티켓 외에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누릴 수 있는 특권은 너무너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음, 제가 한 가지만 더 이 설명을 이 클리어, 정확하게 꼭 어, 짚고 넘어가고 싶어서 제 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애를 아홉을 키웠습니다. 이 아프리카 애들 여덟 명, 우리 친딸 하나. 이 아프리카 애들 첫 번째 제가 드린 애가 딸이었습니다. 이름은 한국 이름을 수정이라고 했고 미국 이름은 Faith, 어, 그런 어, 이름을 주었는데 수정이가 저희 집에 들어왔을 때 걔가 오 학년 때 고아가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갈 곳이 없어서 제가 저희 집으로 드리고 우리 집 딸하고 같이 한 방에서 잠을 자면서 우리 수양딸, 내 딸이 된 거죠. 이렇게 입양된 겁니다. 내 딸이 된 거예요. 이 애가 우리 교회의 주일학교 학생이었는데 이제 제 딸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한테 어떤 특권이 있냐면 내 방을 아무 때나 왔다 갔다 들어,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내 방에 있는 거 다 건드려도 되고, 어느 날 우리 딸 수정이가 내 방에 들어와서 내 옷장을 뒤지고 난 다음에 나한테 하는 말, 엄마, 응, 엄마 방 옷장에 그 카메라가 있더라. 어, 있지. 엄마 써, 안 써? 어, 안 쓴다. 엄마 나 갖고 가도 돼? 그리고 갖고 나가는 거예요. 이거 우리 주일학교 학생이면 이러면 안 되죠. 그러나 걔가 그럴 수 있는 것은 내 딸이 되었다는 거죠. 양딸이 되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것이 너무너무너무 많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읽지 않으면 성경 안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권세를 다른 말로 특권을 주셨으니 이 특권을 누리려면 내가 그 특권이 무엇인지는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어디에 있느냐? 성경에 쓰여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공부는 꼭 필요한 것입니다. 십삼 절 어, 조금 더 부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Children born not of a natural descent, nor of human decision or a husband's will, but born of God. 여기서 husband's will, 제가 지난번 설명하면서 좀 재밌는 표현이다 그랬어요. 한국말로는 그렇게 번역이 안 되어 있습니다.
한국말로는 어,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근데 영어로서는 husband's will, 남편의 뜻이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남자 여자 밤에 잠자리 그런 걸 해서 태어나는 그러한 차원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husband's will, 남편의 뜻 아니라 wife's will, 그 아내의 뜻도 되겠죠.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서로가 우리가 아기를 갖자, 이렇게 그들이 스스로 그들의 뜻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러니까 혈통도 아니고 육정도 아니고 사람의 뜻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랬으니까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한한 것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다시 말끔하게 정리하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정확하게 이해하셨죠? 그러면 십사 절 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영어로 하겠습니다. The Word, 여기서 word라는 것은요 대문자로 쓰였습니다. The Word, 말씀입니다. 말씀. The Word became, became은 무엇 무엇이 되다이죠. Flesh, flesh는 육신, and made his dwelling among us. 이 dwelling이라는 것을 이 영어 표현 dwelling, 한국말로는 거하심에, 거하심에 제가 끝까지 읽고 난 다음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We have seen His glory. Glory는 영광입니다. The glory of the one. 그래서 the one도 이 capital 대문자가 쓰였습니다. One. 그러니까 only, 딱 한 사람. 그 사람을 말하는 거죠. The one and only. 강조하는 겁니다. The one and only who came from the Father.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와서 full of grace and truth. 이분은 어떠한 분이냐면 grace는 은혜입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꽉 차 있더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어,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지금 설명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쭉 내려올 때에 하나님이라는 창조주가 계시고 그 하나님이란 창조주와 함께 계셨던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신데 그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과 동일하다. 그 말씀은 바로 빛이다. 근데 그 말씀이 어떠한, 어떻게 우리 땅, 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하고 어떠한 관계를 맺게 되느냐? 십사 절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 우리 사람처럼 사람처럼 사람의 옷을 입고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는 함께 하신다. 함께 하시는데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그 함께 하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시니까 우리가 매일같이 살아가면서 우리와 함께하는 말씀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다, 거하다. 함께 더불어 살아간다. 우리랑 더불어 살아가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곧 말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그대에게 말씀이 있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와 함께 거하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그대와 함께 더불어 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하나님의 영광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기 독생자라는 것도 영어로는 the one and only, 한 분밖에. 그러니까는 이 독생자가 그냥 어느 누구에게 외아들이다, 이런 차원의 외아들 생각하기 쉬운데 그것도 맞죠. 외아들이죠. 외아들. 하나님의 외아들. 그런데 여기서 영어로 the one and only, the one and only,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땅, 이 지구, 이 우주 모든 곳에 이 천지에 딱 하나. 우리 왜 독생자는 예수님 빼고도 외아들은 많이 있잖아. 그죠? 사람들에게 저 사람은 팔 대 독자, 뭐 구 대 독자, 독자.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독자 차원을 떠나서 above, 그 이상 above. 이거는 beyond, 넘어나서 그분은 하나밖에 없는 only begotten son, the one and only, 하나이요, 오직 하나요. 강조하는 겁니다. 이러한 이 그가 그러니까 이러한 분, 한 분밖에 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는 겁니다. 우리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자, 이러한 하나님은 영광은 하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예수 그리스도는 full of grace and truth. 은혜가 충만하신 분이요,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요, 그러한 분이라는 것. 자, 그래서 십오 절에 가게 되면 요한이 그에 대하여서 증언하는 것이 나오는데 오늘은 십사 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겪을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분으로 지금 그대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분이요. 그리고 그분은 지금 그대와 함께 동행하고 그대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실 수 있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는 only Only, one and only, the one and only. 그는 하나밖에 없는 아버지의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그분이 그대와 지금 이 시간에 함께 하시는데 그분이 누구시냐? 그분에게는 진리가 충만하고 그리고 그분에게는 은혜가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계속 공부하면서 이, 어, 그분에게 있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는 것이 무엇인가도 어, 구절 by 구절 한 절 한 절 쭉 공부하면서 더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된 그 예수 그리스도와 그대가 오늘 동행하는 그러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